안녕하세요. 언제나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하며 신중하게 결정하고 행동하길 원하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점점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글로벌 이티에프를 분석한 보고서를 통해서 올해 투자자들에게 가장 관심을 받으면서 눈에 띈 여덟 가지 테마의 정보가 있어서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테마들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 한 해 글로벌 ETF 시장을 리뷰하면서 수익률과 자금의 흐름과는 별개로 가장 눈에 띄었다는 글로벌 이티에프들의 테마에 관한 내용인데요. 첫 번째 테마로는 바로 수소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이차전지 다음으로 수소 테마에 관해 큰 관심과 성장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유럽연합은 수소 경제로의 에너지 혁신을 중심축으로 잡았는데 여러 국가들이 수소 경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서 시장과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대표적인 글로벌 수소 테마 이티에프로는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와 에이치디알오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두 이티에프의 흐름은 매우 비슷하게 흘러갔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올해 칠월에 상장한 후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성과까지 올라갔었다가 최근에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수소 테마는 수소를 활용한 에너지를 활용하려는 친환경적인 움직임 때문에 시장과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는 분야로 내년에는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매우 기대가 되는 분야입니다. 두 번째 테마로는 바로 social sentiment, 즉 사회적 감성 분야입니다. 이는 에스엔에스에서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긍정적인 기업들을 선별해서 투자하는 이티에프인데요. 어느 때보다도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파악하는데 중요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이티에프로는 버즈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버즈 이티에프는 올해 삼월에 시장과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으면서 상장이 됐지만 올해의 성과는 좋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올해가 아니라 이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지수의 오 년 동안의 평균 수익률은 이십칠 퍼센트라는 건데요. 이는 굉장한 성과죠. 버즈 이티에프는 그래서 현재 실질적으로 시장의 심리를 잘 반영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현재는 그런 심리에 맞게 성장주 기업들 위주로 투자가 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바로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crypto 테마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가상화폐 자산에 대한 뜨거운 관심은 여전히 이어졌었는데요. 그런 시대적인 흐름 때문인지 올해 이월 십팔일에 캐나다에서는 전 세계 최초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미국도 비트코인 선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승인해서 상장이 됐었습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로는 비아이티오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상장 이후 성과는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선물이 아닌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직 시장에서는 이런 가상화폐 투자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기도 합니다. 투자자들을 보호해야 하는데 투기성 자산을 이티에프로 상장했다고 날을 세우는 입장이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 시대는 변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직은 가상화폐 자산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번째 테마는 바로 테마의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이 상장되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미국은 올해 초부터 테마 레버리지 이티에프들을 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테마 레버리지 이티에프로는 올해 일월 십구일에 상장한 에스케이와이유 이티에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서 아주 중요한 산업 분야인 클라우드 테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의 두 배 성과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올해 그래도 사십 퍼센트까지 성과가 올라갔었지만 고위험 상품인 레버리지의 특징답게 최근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시작되자 성과가 크게 가라앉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과 같은 고위험 상품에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은 항상 주의를 하시면서 조심스럽게 투자금의 일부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테마로는 바로 올해 아주 빛났던 테마인 전기차 value chain 테마 부분입니다. 글로벌 자율주행부터 해서 전기차와 전기차의 필수 부품인 이차전지까지 중국 테마와 글로벌 테마 등 파생될 수 있는 모든 테마 이티에프들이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았고 수익률 또한 매우 뛰어났습니다. 대표적인 글로벌 이차전지 테마의 이티에프는 엘아이티 이티에프가 있고요. 이 엘아이티 이티에프는 국내의 타이거 글로벌 리튬 앤 이차전지 솔렉티브 합성 이티에프와 같은 상품입니다. 최근 흔들리는 증시와 함께 조금 주저앉고 있지만 여전히 막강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알아이브이 ETF 역시 최근 흔들리는 증시와 함께 주가의 흐름이 흔들리고 있지만 올해 현재 이십 퍼센트가 넘는 훌륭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디알아이브이 이티에프는 국내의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의 전기차 솔렉티브 이티에프에 해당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여섯 번째 테마는 바로 이에스지 테마 부분입니다. 이에스지는 환경과 사회의 지배구조를 뜻하는 단어로 단순히 순이익만 좋은 기업만이 아닌 순이익만 쫓아서 환경을 저해하고 지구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보다는 지구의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느끼고 친환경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사회적으로 고용이나 사회에 기부도 하고 주주환원 및 깨끗한 경영 활동과 윤리적 활동 등으로 지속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회적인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에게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스지는 사실 많은 분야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테마 이티에프들이 많겠지만 대표적인 이에스지 이티에프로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상장됐던 이에스지유 이티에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스지유 이티에프의 흐름은 S and P 오백하고 매우 유사하게 흘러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S and P 오백보다는 조금 더 성과가 좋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들은 세계의 우량한 기업들은 이에스지 테마에서도 앞장서서 친환경으로의 변화를 일으키면서 잘 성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테마는 바로 바이오테크인데요. 요새 코로나십구의 변이인 오미크론 때문에 또다시 우리들이 너무나도 고생을 하고 있죠. 정말 마음은 하루라도 빨리 바이러스가 종식돼서 예전처럼 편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 만큼 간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바이오테크놀로지 분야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 성적이 좋지 않기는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고요. 이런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긴 팬데믹 현상이 우리들로 하여금 바이오 산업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증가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는 곧 투자가 증대되고 투자가 증대되면 그 돈으로 바이오 기업들이 알앤디가 증대가 되고 이렇게 혁신적인 선순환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매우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분야입니다. 관련된 대표적인 유명한 이티에프들은 다양한 것 같습니다. 나스닥 생명과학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아이비비 이티에프가 있고요. 미국의 바이오테크 산업에 투자한다는 엑스비아이 이티에프도 있고 미국 헬스케어 대표주자 기업에게 투자하는 엑스엘브이 ETF, 암면역에 특화된 바이오 신약 기업에 투자하는 씨엔씨알 ETF, 그리고 원격 의료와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에 투자하는 이디오씨 이티에프까지 앞으로의 성장과 성과가 기대되는 바이오테크 이티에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빠르게 성장해서 코로나십구 좀 종식을 시켜줬으면 좋겠다는 바램 아닌 바램을 가져보고요. 앞으로도 이런 바이러스에 빠르고 안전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잘 성장하면서 발전을 했으면 하는 바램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테마는 바로 넷 제로인데요. 이 넷 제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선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오 퍼센트의 수준까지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입법 패키지를 발표한 데 이어서 탄소 중립 관련 테마 이티에프들이 아주 뜨거웠던 한 해였습니다. 대표적인 글로벌 넷 제로 관련 테마의 이티에프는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인 케이알비엔 이티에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작년인 이천이십 년 칠월에 상장을 해서 올해만 백 퍼센트가량 상승한 아주 뜨거운 테마의 이티에프입니다. 이렇게 좋은 점도 있기는 하지만 지적을 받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탄소 배출권은 투자 자산으로서의 한계가 있다는 지적의 목소리도 있고 적절한 내재 가치 측정이 힘들고 오로지 수급이 가격을 결정하면서 높은 변동성에 노출될 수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끝으로 이번 영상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올 한 해 글로벌 ETF 시장을 리뷰하면서 수익률과 자금의 흐름과는 별개로 가장 눈에 띄었다는 글로벌 이티에프들의 여덟 가지 테마에 대한 내용을 전달해드렸습니다. 그 여덟 가지 테마는 수소와 가상화폐 자산, 테마 레버리지, 전기차 value chain, ESG, 바이오테크, 넷 제로 등 우리 미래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테마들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는 우리 미래와 관련된 투자 종목에 투자를 해야 좋은 성과를 기대하면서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술주 기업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사 차 산업도 정말 여러 분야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평소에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던 분야가 있다면 앞으로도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사 차 산업혁명은 아직도 시작 단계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갈 일은 많이 남아있고요. 우리들이 충분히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장기 투자를 하기에도 아주 좋은 시대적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여러분들도 좋은 투자 종목을 잘 골라내서 적립식 장기 투자를 통해 노후를 알차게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목요일이 지나고 나면 내일은 주말이 기다리는 금요일입니다. 하루만 더 기운을 내서 기분 좋은 주말을 맞이할 수 있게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그럼 남은 하루의 시간 역시 즐겁고 기분 좋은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